이재명 대통령이 세계 한인의 날 기념사를 통해 재외 동포의 권익과 안전을 지키는 데 힘을 쏟겠다고 말했습니다. 특히 동포사회 염원인 복수국적 연령 하향 문제도 해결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최근 잇따라 열린 반중 집회와 관련해 국격을 훼손하는 행위라고 꼬집었습니다. 특정 국가를 겨냥한 혐오 표현은 완전히 추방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장관급 개인정보보호위원회 위원장에 송경희 성균관대학교 인공지능융합원 인공지능 신뢰성 센터장을 임명했습니다. 차관급인 고준희 방폐물관리위원회 위원장인 김현권 전 국회의원이 발탁됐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이제는 국가가 울타리가 되어 어르신들께서 안심하고 활기찬 삶을 누리실 수 있도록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우리나라가 한때 아동 수출국이란 오명을 써왔다며 그간 고통받은 입양인과 가족들에게 위로의 뜻을 전했습니다. 한 이집트 수교 삼십 주년을 맞아 박범계 의원이 이재명 대통령의 특사로 압델 파타 알시시 대통령을 예방하고 양국 간 실질 협력을 강화하고자 하는 의지를 담은 이 대통령의 친서를 전달했습니다.
구윤철 경제부총리가 경제관계장관회의를 열고 물가 걱정 없는 추석을 만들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통합 재정정보 시스템을 구축해 재정 투명성을 높이고 국가 단위 할인 행사로 내수를 활성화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정부가 방치된 빈 건축물 정비에 나섭니다. 철거하면 세금을 감면해주고 활용도 높은 곳은 도시 정비 사업과 연계해 나갈 계획입니다. 지난 팔월 경상수지가 역대 최대 흑자를 기록하며 이십팔 개월째 흑자 기조를 이어갔습니다. 국토교통부가 승객에 대한 정보 안내 의무를 어긴 아시아나항공과 에어로케이 두 개 국적항공사에 과태료를 부과했습니다.
성수품 공급 확대의 영향으로 농산물 소비자 물가가 소폭 떨어졌습니다. 반면 가격 강세가 여전한 축산물과 가공식품 등을 중심으로 정부가 할인 지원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추석 하루 전날 교통사고 환자가 평소보다 사십 퍼센트까지 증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케이팝과 드라마의 흥행으로 한국을 찾는 관심은 커졌지만 외국인 관광객의 수도권 쏠림 현상은 심각한 수준인데요. 정부는 지역 콘텐츠와 교통 인프라를 강화하고 관련 규제를 폐지해 나갈 계획입니다. 내년 구직급여 상한액이 육만 팔천백 원으로 인상됩니다. 최저임금 상승의 영향으로 구직급여도 육 년 만에 소폭 올랐습니다.